미술과 전시를 함께 즐기는 복합공간, 성수미술관. 영종도 바닷가를 따라 걷다 보면 바다와 예술 그리고 문화가 하나로 어우러진 특별한 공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바로 성수미술관입니다. 성수미술관은 단순한 전시장 그 이상으로 전시 감상은 물론 오션뷰 카페와 다양한 창작 체험까지 즐길 수 있는 복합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현대미술 전시가 열리며 감각적인 공간 연출과 흥미로운 작품들이 방문객을 맞이합니다. 성수미술관의 진짜 매력은 이곳이 단순히 작품을 보는 곳이 아니라 직접 참여하는 공간이라는 점입니다. 이곳에서는 창작 체험 프로그램이 정기적으로 운영되는데요. 특히 인기 있는 체험 중 하나는 곰돌이 피규어 꾸미기, 즉 베어브릭 꾸미기 체험입니다. 나만의 감성을 담아 피규어를 꾸밀 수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큰 만족을 느끼곤 하죠. 아이들은 물론이고 어른들도 참여할 수 있어서 온 가족이 함께 창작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답니다. 특히 자신만의 스타일로 꾸민 피규어는 세상에 하나뿐인 특별한 작품이 되어 소중한 기념품이 되기도 하죠. 또 다른 인기 체험으로는 도안 채색 체험이 있습니다. 준비된 도안에 자신만의 색을 입히며 힐링과 창작의 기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요. 작은 디테일이지만 체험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요소도 있습니다. 바로 체험을 할 때 입는 앞치마를 직접 고를 수 있다는 점인데요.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의 앞치마 중에서 본인의 취향에 맞는 걸 골라 입으면 체험 전부터 이미 창작의 설렘이 시작됩니다. 이처럼 성수미술관은 예술을 보는 것에서 나아가 함께 나누고 체험하는 공간으로 누구나 쉽고 편하게 예술을 만날 수 있는 장을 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시도 보고 체험도 마쳤다면 이제는 한 잔의 커피와 달콤한 디저트로 여유를 누릴 차례입니다. 성수미술관 내에는 바다를 바라보며 쉴 수 있는 오션뷰 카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통창으로 보이는 영종도의 푸른 바다 풍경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작품이죠. 이곳에서 꼭 맛봐야 하는 메뉴는 단연코 시그니처 디저트인 티라미수입니다. 부드러운 마스카포네 크림과 진한 에스프레소 향이 어우러져 한 입만 먹어도 입안 가득 행복이 퍼지죠. 이 티라미수를 위해 일부러 다시 방문하는 손님도 있을 정도니 그 맛은 이미 입소문으로도 증명된 셈입니다. 성수미술관은 단순히 볼거리를 넘어 즐길거리, 쉴거리까지 모두 갖춘 문화예술 복합공간입니다. 예술을 감상하고 나만의 작품을 만들고 여유로운 ocean view와 함께 커피 한 잔을 즐기는 하루.
그 모든 것이 가능하기에 이곳은 지금 영종도에서 가장 주목받는 문화 공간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벗어나 특별한 경험을 찾고 있다면 성수미술관에서 예술과 함께하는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보세요.